크리스마스가 지났지만 산타에 관한 영상을 함께 시청해 보려고 합니다. 성탄절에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는 인품 주머니가 빵빵한 산타 할아버지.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어렸을 적 착한 행동을 하지 않으면 산타 할아버지에게 선물을 받지 못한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을 통해 아이들의 인품 교육에 큰 이바지를 하고 계신 분이죠. 하지만 이런 산타클로스도 범죄와 연루되었다는 다양한 루머가 있습니다. 각국의 영공 무단 침범, 무비자 및 무단 입국 의혹, 붉은 코와 얼굴로 유추할 수 있는 음주운전 의혹, 선물을 나눠주기 위한 야간 주거 침입. 이는 우스갯소리로 만든 산타클로스의 혐의점이지만 만약에 이들이 모두 진실이라면 여러분의 크리스마스는 안녕하실까요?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 이 영상은 한 일본 방송국의 크리스마스 이브 밤 방송을 담고 있습니다. 이십이 시 삼십오 분부터의 편성표가 나오고 성탄절을 맞이하여 다양한 크리스마스 특집 프로그램을 하는 모습입니다. 산타에게 선물을 받고 싶은 착한 아이라면 빨리 잠자리에 들라는 문구도 나옵니다. 잠시 이상한 사진이 지나가고 오늘 밤과 내일의 일기예보가 진행됩니다. 그러다 경보음과 함께 러시아, 시베리아 방면에서 미확인 비행물체가 출현했다는 실시간 긴급 속보가 보도되었는데요. 미확인 비행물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유에프오입니다만 우리는 그 정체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緊急情報。緊急情報。ロシアシベリア方面から未確認飛行物体が北海道から関東方面に向けて飛行中、安全が確認されるまで自宅で待機してください。
그 미확인 물체는 러시아 시베리아 방향에서 일본 북부 지방을 통해 관동 방면으로 비행 중이며 일본 항공자위대에서는 아직 그 정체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繰り返します。緊急情 報。緊急情報。ロシアシベリア 方面から未確認飛行物体 が北海道から関東方面に向けて 飛行中、安全が確認されるまで自宅で待機してください。対象地域は、北海道、東北地方、関東甲信越地方、東海地方、富山県です。
先ほど、ロシアシベリア方面から未確認飛行物体が感知されました。この飛行物体がロシアによるものなのかは未だ分かっておりません。航空自衛隊によるスクランブル発進がされたものの大雪の影響により確認が取れず、東京セキュア財団の航空対処隊が現在調査中です。指示が出されるまで自宅で待機してください。えー、今夜はクリスマスイブです。お子さんをお持ちの保護者の方々はお子さんが安心して眠り、サンタさんからプレゼントをもらえるためにも指示に従い、安全を確保してください。
그리고 항공자위대에서 보낸 드론이 일본 본섬 가장 북쪽에 있는 아오모리현 상공에서 무언가를 잡아냅니다. 바로 루돌프가 끌고 있는 썰매를 타고 있는 산타클로스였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산타와는 다른 약간 기묘한 사진이 전송되고 산타의 썰매는 분명 항공기가 아니지만 이상하게도 채팅이 걸려옵니다. 일찍 자지 않았으니 나쁜 아이라는 말과 함께 하늘을 올려다보라는 산타. 벨소리가 가까이에서 들리더니 통신이 종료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비상지역은 일본 북부, 중부지방에서 이제는 일본 전역으로 확대됩니다.
緊急安全確保。緊急安全確保。直ちに身の安全を確保してください。繰り返します。緊急安全確保。緊急安全確保。直ちに身の安全を確保してください。日本全土に緊急安全確保が出されました。詳細は不明ですが、生命に関わる事象が発生した模様です。ただいまより、東京セキュア財団の指示に従い、皆様の安全を確保してください。以下の指示に従ってください。屋外、または屋内で、鈴の音が聞こえた場合、布団の中に隠れてください。物音を立てないでください。決して外には出ないでください。お 子様のいらっしゃるご家庭では、お子様の安全を最優先に確保 してください。
생명을 위협하는 사건이 발생하고 있으므로 벨소리가 들린다면 이불 속에 숨어 소리를 내지 말라는 무시무시한 경고를 하는데요.
繰り 返します。 屋外、または屋 内で鈴の音が聞こ えた場合、布団の中に隠れてください。
특히 자녀가 있는 가정은 자녀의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확보하라고 합니다.
物音を立てないでください。決して外には出ないでください。 お子様のいらっしゃる ご家庭では、お子様 の安全を最優先に確保してください。
그러던 와중 갑자기 당장 자라는 메시지가 화면에 출력됩니다. 이상하리만치 일찍 잠드는 것에 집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東 京赤和財 団が全力を尽くして対処しております。
그리고 여기서 딱 한 프레임 동안 배경에 어떤 글자가 지나가는데요.
安全が確 認されるまで、 今しばらくお待
혹시 여러분도 보셨나요? 그렇지 않으면 산타씨를 화나게 해버린다라는 경고 메시지였습니다. 이어 나온 영상은 일본 가정집의 영상이었습니다. 문소리에 잠을 깬 여성으로 보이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습격당하고 즐겁게 트리 아래에서 선물을 교환해야 할 크리스마스 오전은 피가 흩뿌려진 엉망인 크리스마스가 되고 말았습니다. 트리 아래에는 자신이 나쁜 아이라고 부모님께 사과하는 쪽지가 선물 상자 위에 올려져 있었는데 크리스마스 오전 뉴스에서는 일본 각지에서 무차별 살인이 발생했으며 이들은 모두 시신이 토막난 상태로 선물 상자에 들어있었다는 내용을 보도하며 영상은 끝이 납니다.
遺体はバラバラにされた状態 でギフトボックスの中 に入っており、 メモには自らを悪い子 と呼び、 自筆で書か れて。
이 영상은 일본의 아날로그 호러 제작자인 EAS-kun님이 제작하신 아날로그 호러 영상입니다. 크리스마스는 기독교에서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종교적 기념일입니다. 하지만 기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트리를 꾸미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기는 만큼 크리스마스는 하나의 명절과도 같은 날인데요. 이러한 크리스마스의 마스코트인 산타가 크리스마스 이브 밤에 잠들지 않은 사람들을 나쁜 아이라며 토막살인을 한 이 영상은 크리스마스와 산타라는 행복한 이미지를 공포의 대상으로 비틀었다는 점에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의 바로 옆에 있는 만큼 산타 할아버지가 루돌프가 끄는 썰매를 타고 동해를 건너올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크리스마스가 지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무사히 크리스마스를 보내셨을 테니 참 다행입니다. 내년 크리스마스 이브엔 산타가 화나지 않도록 일찍 주무시길 바라며 여러분의 크리스마스가 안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호러테이프 산타였습니다.